저는 개인적으로 버번 되게 좋아하거든요.
어느 가정법원 좋아하시는구나.
편집해. 버번에 대해서.
버번이라는 게 대법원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얘기하면 또 편집되겠죠?
아, 좋다. 아, 나 진짜 버번 향기만 맡아도 너무 행복해.
이혼을 몇 번 했길래 이렇게 법원을 좋아.
연락 기다립니다.
아, 그런 거 얘기해도 돼요?
아, 뭐 무슨 상관이야, 내 방송인데. 마음대로 하세요.
연락 주지 마세요. 마음대로 하라며.
그걸 이렇게 잡던가. 술! 로드!
로드!
안녕하세요, 세호입니다. 우리 존경하는 박사님과 맛있는 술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이야기 나누고자 자리를 함께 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박사님.
안녕하십니까, 임 박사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술은 이 술입니다.
짐빔,
이거에 대해서 한마디 주셨었죠? 짐빔이 어떤 술이다. 명확하게 한 문장으로.
미국의 깡소주다.
그렇죠. 미국의 깡소주 짐빔에 대해서 오늘 한번 알아보면서 이거에 어울리는 안주가 무엇인지, 그리고 그에 또 여러 가지 한번 이야기 나눠보도록 한번 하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버번 되게 좋아하거든요.
어느 가정법원 좋아하시는구나.
버번에 대해서 한번 얘기 한번 해주시죠.
네, 버번이라는 게 프랑스 말로 읽으면 부르봉입니다. 부르봉이라고 하는 건 프랑스의 왕가의 이름이거든요. 근데 프랑스 왕가 이름이 왜 미국의 버번이라고 하는 위스키가 됐느냐? 미국이 영국으로부터 독립하려다 보니까 영국의 앙숙인 프랑스에서 지원을 많이 했죠. 그리고 또 프랑스도 미국의 땅이 많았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영어 쓰는 지역도 있고 프랑스어 쓰는 지역도 있었는데, 미국이 독립전쟁을 하면서 프랑스의 도움을 받아서 영국으로부터 독립을 했죠. 그때 프랑스가 도움을 많이 준 걸 기념해서 켄터키주의 한 지역을 버번 카운티라고 지은 겁니다.
그러면 이 버번이라는 술을 만드는 것 기술도 그럼 프랑스에서 넘어온 거예요?
그건 아닙니다. 원래 미국에서 대평원 지역들이 많았기 때문에 끝도 없는 평원에서 뭘 키워야 되냐. 그러니까 손도 덜 가고 아무 데서나 잘 크는 거, 옥수수. 네, 그래서 옥수수를 가지고 술을 만들고 있었는데 그걸 발효시킬 뿐만 아니라 증류까지 하는 그 기술을 접목시키면서 괜찮은 술들이 나오기 시작한 거죠.
아니, 나 지금 웃음이 나는 게, 아니 지금 되게 박학다식하게 얘기해 주시는데 그 버번 드립은 왜 치는 거예요 도대체? 나 이해가 안 가.
나 버번들이 다 치지도 못했어. 대법원이 있고요.
아, 일단 그래서 짐빔이 한국에서 또 유행하는 건 아시죠?
아, 그렇죠. 많이들 드시죠.
이게 하이볼로 요즘에 여성분들이 많이 좋아하시더라고요.
원래는 짐빔 콕 해가지고 콜라에다 타 먹었는데 요즘에는 이제 탄산수나 토닉 워터 같은 거에다가 이제 타서 많이 먹죠.
예, 맞아요, 맞아요. 예. 일단 제가 아는 거는 이 짐빔이 1795년도에 설립이 됐어요. 어떻게 알았느냐? 여기 써 있어요.
진짜요?
네, 써 있고, 써 있어요.
어, 진짜네.
여기 보면은, 여기 마크 보면은 since 1795라고 써 있고, 네.
대놓고 써있네.
1795년도에 요하네스 빔이라는 그 창립자가 만들었고,
빔 그 양반이 오크통에다가 숙성한 그 술을 처음으로 이렇게 뽕 따가지고 맛을 본 게 1795년입니다.
아, 그 뽕 땄대요.
네, 뽕 따.
그래서 제가 개인적으로 버번 되게 좋아하는데 버번 위스키 중에 일단 가성비는 제일 좋잖아요. 솔직히 싸니까.
아, 그죠? 그러니까 미국의 깡소주라고 불리죠.
네. 미국의 깡소주고 가성비가 워낙 좋은데 개인적으로 저는 이게 버번 이 주 중에 아메리칸 오크통 바닐라 향을 가장 원초적인 맛을 가장 많이 낸 술이라고 저는 봐요.
네네, 그렇죠.
가성비로만 볼 수 없고.
이 정도 가격에 이 정도 퀄리티면 괜찮은 거죠.
그렇죠. 이 가격이라면은 충분히 고려해볼 법하다. 그리고 하이볼로 드시는 것보다는 오늘 우리처럼 한번 뭐 스트레이트나 그냥 이 술 자체로만 한번 즐겨보시는 시간을 가져보시면.
아, 진짜? 나 스트레이트 먹이려고 그랬어?
네,
죽이려고 나를?
죽진 않을 거예요. 그럼 한번 맛을 한번 볼게요. 받으시오.
일단 냄새를 맡아보시죠.
아, 예.
냄새가 그 위스키 특유의 그 부드러운 알코올 향이 나고요.
근데 이게 아무리 가성비라지만 솔직히 전 좀 이거 흔들어서 airing은 좀 해야 된다고 보거든요.
아, 네, 그렇게 하십시오. 저는 일단 냄새 맡을 때는 별로 안 흔듭니다. 아, 바닐라 향이 이제 올라오기 시작했어요. 점점.
아, 나 진짜 버번 향기만 맡아도 너무 행복해.
아, 이혼을 몇 번 했길래 이렇게 버번을 좋아. 네. 이 정도 가격대의 위스키 중에서는 맛이 상당히 부드럽습니다. 그런데 향은 살아있기 때문에 섞어 먹기에도 좋은. 버번 위스키는 처음에 만들 때 증류하고 나온 게 80도가 넘으면 안 돼요. 오크통에다 넣을 때 62.5도가 넘으면 안 됩니다. 그리고 최종적으로 병입을 할 때는 40도가 돼야죠. 그 이상이거나. 그래서 버번 위스키라는 이름을 붙이려면 조건이 몇 가지가 있어요. 그 중에 하나, 미국에서 만들어야 된다. 무조건. 그렇죠. 한국에서 뭐 이거저거 버번 위스키 비슷하게 만들었다? 버번 위스키라고 못 부릅니다. 그리고 옥수수가 51%를 넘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절반을 넘어야 그걸 버번 위스키라고 하는 거죠. 또 하나는 반드시 새 오크통에다가 넣어야 됩니다.
그게 싱글 배럴인가요?
그렇죠.
제가 이거를 코스코에서 구매했거든요. 제가 딴 데서 밖에서 산 거보다 더 싸더라고요. 다른 데서 제가 샀을 때 3만 후반대였는데 코스코는 35,000원.
35,000원. 이야, 1리터에. 1리터에 35,000원이니까 미국의 깡소주라고 불리는 겁니다.
깡소주죠.
이게 4년 숙성이죠.
네.
4년 숙성했는데 우리나라에서 35,000원이면 우리나라 위스키 주세가 좀 비싸잖아요. 그럼 미국에서는 얼마나 싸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영화 보면 누런 봉지 안 보이게 싸가지고 노숙자들이 먹는 술, 짐빔입니다. 짐빔이 그런 술입니다.
짐빔이 이게 아메리칸 스타일을 내세운 술이기 때문에 영화에 되게 많이 나왔잖아요.
그렇죠. 첫 번째 주된 모델로 썼던 사람이 제임스 본드 맡았던 숀 코네리. 그 사람은 짐빔을 아예 끼고 다녔습니다. 그때 많이 유명해졌죠.
숀 코네리를 모르는 MZ들이 많을 텐데.
숀 코네리를 모른다고요? 이놈의 자식들이? 어? 금
이제 이거는 우리가 화이트 라벨이잖아요.
화이트 라벨이죠.
그러니까 짐빔 같은 경우는 화이트 라벨, 블랙 라벨, Devil's Cut도 있고 한데 Devil's Cut이라는 걸 먹어봤는데 이건 진짜 달라요. 위스키를 만들 때 Angel's Share라 그래서 천사가 가져가는 부분이 있다 그러잖아요. 그리고 또 뭐가 있냐면 악마가 가져간다는 게 있어요. 오크통에서 압축, 수축 이걸 할 때 오크통이 빨아먹는 거 있죠. 얘를 뭐 짜는지 어떻게 해갖고 그 오크통이 빨아먹어 있는 그거를 뽑아내서 만든 술이 Devil's Cut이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그 술은 먹어봤어요. 진짜 그 오크 향이 되게 진해요.
나는 못 먹어봤네. 나를 빼놓고 지 혼자 처먹었다는 얘기 아니야.
넘어가, 편집해 넘어가고. 그리고 이제 이 짐빔 라인 중에 짐빔 라이라는 게 있거든요. 혹시 들어보셨어요?
들어봤죠? 라이.
이 짐빔의 그 라이 제품은 진짜 희귀하거든요. 전 먹고 싶어도 못 먹어봤어요.
아, 뭐야, 못 먹어봤다는 거네.
네, 못 먹어봤어요.
또 먹어봤다는 줄 알고 열받을 뻔했네. 아,
그 라이를 왜 먹고 싶냐면 그 라이 위스키는 제가 다른 브랜드는 먹어봤거든요. 씁쓸한데 향이 장난이 아니에요.
그게 무슨 맛이야? 씁쓸한데 향이 장난 아니다.
제가 버번을 좋아하는 이유가 그 카라멜 향이랑 달콤함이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걔가 달콤함의 끝판왕이더라고요. 라이 위스키가.
꿀 타 먹으면 되잖아, 그냥.
그래서 제가 이렇게 됐잖아요.
<laughs> 조심하십시오. 조심하십시오, 다들.
자, 일단 한 잔 더 하시면서 이제 술에 대해서, 술 맛에 대해서 한번 더 평가해 볼게요.
생각보다 부드럽습니다.
그리고 이제 말 많이 하면서 좀 airing 해놨잖아요. 시시간별로 올라오는 카라멜 향이 더 달라요. 제 절대 미각이라 제 별명이 대장금이거든요.
무슨 금이요?
홍시 맛이 난다 해서 홍시. 아, 이 짐빔이랑 또 잘 어울리는 게 삼겹살이랑도 기가 막힙니다.
맛과 향이 조금 강렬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기름진 음식 이런 게 잘 맞죠.
그래서 오늘의 안주가 뭐냐?
아, 그러네. 우리가 안주 없이 먹고 있었네.
오늘 준비한 건 이겁니다. 위스키와 피자.
아, 위피. 위피, 위피. 좋습니다. 위피. 그러면 한번 피자를 열어보겠습니다. 짜잔. 한 입 먹고 위스키 하나.
지금 피자하고 위스키를 같이 먹으니까 아, 괜찮습니다. 위피.
아니, 진짜 위피 진짜 괜찮아. 맛있어. 한 잔 그냥 스트레스 마시죠. 아, 괜찮다니까.
아우, 위피.
괜찮다니까.
아우, 진짜 여기 막 깡으로 막 그냥 주네. 아우. 아까 그 Angel's Share 얘기를 했잖아요. 그 Angel's Share 얘기를 조금 더 하자면, 어차피 위스키라는 게 증류를 해가지고 도수를 높여놓고 나면 그러면 그만큼 빨리 휘발이 됩니다. 그런데 이게 온도가 높은 데일수록 휘발이 잘 돼요. 그런데 켄터키주가 좀 고온다습하기 때문에 날아가는 게 많아요. 그래서 숙성을 다른 위스키처럼 10년, 20년, 30년을 하기가 힘들어요. 그러다 보니까 위스키가 저가로 출시가 되는 거고.
발음 잘해주세요.
저가, 아니 근데 이거 피자랑 스트레이트 위스키랑 먹어본 게 처음인데
어때요?
술이 안주 맛을 잘 받쳐줍니다. 이 워낙에 버번 위스키가 가지고 있는 flavor가 좀 있다 보니까, 그리고 이제 body strength도 좀 세다 보니까 피자를 먹고 나서 살짝 느끼한 그런 부분들을 싹 없애버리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진짜 깡소주 같이 드신다.
피자가 솔직히 단일 원재료에 대한 맛은 아니잖아요. 토핑이 많다 보니 여러 가지 맛이 나잖아요. 이런 거랑 믹스 매치가 잘 되는 술을 찾기가 솔직히 쉽진 않거든요. 버번이랑 잘 어울리는 게 버번 자체가 그 카라멜 향이나 뭐 이런 게 바닐라 향이 세다 보니까 다채로운 맛이 있는 음식에도 잘 어울린다. 그래서 전 솔직히 이거랑 회랑도 먹어봤거든요. 회 어울려요.
회. 그쵸. 위스키는 회랑 잘 어울리죠.
짠하시죠?
짠하네.
아우, 소리 좋다.
아우, 짠하네.
자, 저희 그러면 오늘의 이야기 안주가 촉법소년에 대해서 한번 두 분의 생각을 듣고 싶어요.
네.
뭔 소년이요?
촉법소년.
촉법 소년 문제가 좀 핫하죠. 얼마 전에도 초등학생이 돌을 던져서 길 가는 70대 행인이 목숨을 잃는 사태까지 있었는데,
우리 박사님은 촉법소년 유지해야 됩니까? 폐지해야 됩니까?
애새끼들은 두드려 맞아야 맛이지, 이런 얘기를 하고 싶은 거 아니에요 지금?
아, 나는 그거예요.
그래도 저는 교육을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기회는 줘야 된다고 봐요. 어떤 범죄들은 우발적으로 일어나기도 하고 우연에 의해서 일어나기도 하는데, 모든 범죄들을 다 그렇게 처벌하려고 하면 아무래도 문제가 생길 수 있죠.
무슨 말씀인지 이해는 했습니다. 근데 다만 이것 때문에 사람 목숨이 없어졌어요. 근데 이거를 우연이다 뭐다 어린애로 한다? 전 이해가 안 가요. 애가 뭘 던졌어. 그리고 어떤 분이 고인이 되셨어. 그러면 애가 책임 못 지면 부모라도 책임져야지.
근데 이런 면도 있습니다. 과학적인 연구 결과를 살펴보면 적어도 초등학생을 졸업하기 전까지는 성인이 잠에서 덜 깨서 비몽사몽인 그런 기분이 있잖아요. 그런 상태로 살아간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일정 나이 이하는 촉법소년이라고 하는 제도를 통해서 어느 정도는 감경이나 감형을 해줘야 될 필요가 있다. 이런 의견들도 많습니다.
반박드립니다. 구구절절 맞는 말씀이긴 한데 시대가 변했다는 거야. 라떼가 있었을 거고 라떼도 있을 거 아니에요. 우리 때. 솔직히 뭐 저랑 박사님이랑 나이 차가 나지만 우리 때는 진짜 담배 피다가 부모님한테 걸렸다. 어떻게 돼요?
아, 뭐 죽죠.
뒤지게 맞아요, 진짜. 진짜. 그러니까 법 제도가 촉법소년들을 관리하기 전에 가정 내에서 관리가 됐어요. 저는 촉법소년 5세로 낮춰야 된다고 봅니다.
오세요?
네, 5세.
저는 촉법소년 제도를 없애는 거에는 반대하는 입장이지만 반복적인 범죄를 저지를 때는 덜 봐줘야 된다는 거에는 동의를 합니다.
여러분, 절 국회로 보내주십시오. 제 의견에 동의하시는 분 절 찍어주세요.
촉법소년 문제, 이게 쉬운 문제가 아니에요.
우리 적폐는 어떻게 생각하냐 물어봐요.
적폐요?
적폐.
적폐들은 적폐자는
그렇죠. 잘생긴 애들 맞아야 돼. 말해봐요.
제 생각에는 아이들 교화 시간을 줘야 되지 않나.
아.
몇 세? 몇 세? 몇 세? 딱 얘기해봐요.
초등학교 3학년?
그럼 사람 몇 살이야?
10세지.
다 노렸네. 지는 고상한 척 잘생긴 척 피자 이러면서 먹으면서 10세.
판 깔았네, 판 깔았어. 내 입에서 이런 얘기 나오게 만든 거야?
응.
아파!
여자 배우 이상형 월드컵을 한번 진행해 볼게요.
여배우 월드컵.
네네네.
한예슬, 한효주. 둘 다 멋있으시.
아, 이거 어렵다. 솔직히 이거 어렵다.
아, 어떡하냐?
제가 따따따라따.
따따따따따따 따따다다.